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곳은 창원 마산합포구 진동면 다구리 바닷가 도로에 접해 있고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해양 드라마 세트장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부지로 건축허가 및 토목공사까지 완료된 전원주택부지 5필지 외 관계필지 5필지 총 10필지를 일괄 매도로 소개합니다. 다구리 전원주택부지의 입지적 조건은 창원 현동 JC에서 승용차로 10분 거리이고 마산거제간 국도 5호선에서 승용차로 5분 거리이며 차후 마산거제간 국도 5호선이 거제까지 해저 터널이 완공되면 부동산 가치 상승도 기대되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해양 드라마 세트장 인근 바닷가 도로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원주택부지 위치입니다. 다구리 전원주택부지의 대지면적은 총 10필지로 911평이고 지목은 잡종지이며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및 수산자원보호구역입니다. 토지 현황은 건축허가 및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대지면적은 전원주택부지 5필지 및 도로부지를 포함 관계필지 5필지, 총 10필지로 전체 면적은 911평을 일괄 매매합니다. 전원주택부지 5필지와 도로부지는 건축허가 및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로 자연환경보전지역 및 수산자원보호구역에서 전원주택 건축허가가 안 되는 경우가 많지만 창원의 저명한 건축사의 역량으로 건축허가를 받아낸 귀한 바닷가 전원주택부지입니다. 전원주택부지에 이런 전원주택이 들어서면 멋지지 않겠습니까? 전원주택부지 5필지와 도로부지는 기반시설인 하수구, 통신, 전기, 수도 등의 기초가 모두 완료되어 있어 매입 후 전원주택 설계하고 건축공사만 바로 하면 되도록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원주택부지 10필지 911평의 일괄 매매 금액은 16억 원으로 평당 금액은 176만 원입니다. 창원에서 접근성도 좋고 차후 마산거제간 국도 5호선 공사가 거제까지 해저터널 공사가 완료되면 이곳 전원주택부지의 지리적 입지가 좋아져 부동산 가치 상승도 기대됩니다.
이곳 전원주택 부지의 위치가 풍수지리학적으로 뒤로는 산이 둥글게 에워싸고 있고 앞으로는 바다가 펼쳐져 있는 배산임수의 좋은 역학적 위치라 좋은 전원주택 부지를 찾는 전원주택단지를 개발하시는 분이나 건축업자께서는 관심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진동면 다구리 전원주택 부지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안내하겠습니다. 다른 부동산 매물도 접수하며 유튜브 광고도 무료로 진행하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